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자유지킴이 자유가 간다! 자고뉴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첫 소식은 살고 싶은 도시 함께 만드는 인천지부 소식입니다. 지난 1월 25일 인천 자유회관에서 조직 간부 및 회원 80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2년도 신년 인사회를 열어 박남춘 인천시장과 송영무 총재 신년 축하 영상 메시지를 상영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정태 지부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코로나 방역활동의 노고를 격려하며 인천 시민의 공감과 신뢰를 얻는 한 해가 되길 당부했습니다. 2월 4일 같은 장소에서 사무국장 10여 명이 참석하여 제1차 구군지회 사무국장 회의를 열어 연간 활동 계획과 향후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2월 9일에는 조직 간부 및 청년회장 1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제1차 청년협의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여기서 이정태 지부회장은 신임 청년협의회장으로 이진우 회장을 임명했습니다. 인천 청년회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 다음은 이유진 기자가 지역의 생생한 소식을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계속해서 함께 만드는 새로운 경남 소식과 생명의 땅 으뜸의 고장 전남 소식입니다. 경남 고성군 지회는 지난 2월 14일 지회 사무실에서 고성읍 분회 청년회원 9명이 참석한 가운데 관내 중학교 우수 졸업생 3명에게 각각 장학금 20만 원씩을 전달하며 젊은 세대 지원 활동을 펼쳤습니다. 같은 날 양산지회는 지회 사무실에서 이병환 지회회장 등 회원 6명이 함께 모여 사할린 동포 40세대, 탈북민 15세대 가정을 방문해서 정월대보름 맞이 오곡밥 나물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계속해서 전남 목포지회는 2월 10일 옥암동 소재 지역아동센터를 찾아 코로나19 방역활동을 펼쳤습니다. 다음날 옥암동 관내 아동청소년 다중이용시설을 찾아 확진자 급증에 따른 방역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코로나 종식의 그날을 위해 끝까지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자유민주 평화를 위해 헌신하신 역사적 인물과 그 업적을 기리는 자유야 기억해 코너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3.1운동에서 신관의 참여까지 독립운동을 전개하며 해방 이후 남북 분단을 막기 위해 헌신하신 위인인데요.
국가보훈처 이달의 독립운동가로 선정되신 강기덕 선생의 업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경남도 원산태생 강기덕 선생은 민족대표 48인의 한 사람으로 33인이 체포된 뒤 3.1운동을 주도했습니다. 그는 조선의 국권회복을 위해 신간회 활동에 참여해 독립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이후 한남 기자대회를 열고 구속된 뒤에도 그의 굳은 의지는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꺾이지 않는 의지로 독립운동의 불꽃을 되살린 강기덕 선생, 그의 독립정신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독립운동가 강기덕 선생의 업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국가보훈처는 매달 독립운동 영웅과 6.25 전쟁 영웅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국가보훈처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방문하시면 보다 많은 자료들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자료를 지원해주신 국가보훈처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라는 말처럼 대한민국의 자유수호 역사와 인물들을 다시 한번 꼭 살펴주시고 강기덕 선생과 함께하는 뜻깊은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의 정치 중립성 또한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자총은 공직선거법 10조에 따라 단체와 대표자 명의의 선거 부정 감시 등 공명선거 추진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이 점을 잘 숙지하시어 선거 기간 중에는 대면 집회, 행사 개최 등 다수의 모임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극적인 협조 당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드디어 채널 조회수가 1000회를 돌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뿌잉뿌잉 감사합니다. 최고! 바쁘신 가운데도 많은 관심과 참여 감사드립니다. 현재 저희 채널 조회수에 비해 구독자 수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참여가 저희 뉴스에 큰 힘이 됩니다. 아직도 채널 구독 못하신 분들은 잊지 말고 지금 바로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역활동 소식은 아래 제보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유가 간다! 자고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